안녕하세요, 뒷동네 멍멍입니다. 오늘은 리버스 천구백구십구에 있는 컨텐츠를 알아보면서 여러가지 주의할 점과 플레이를 하면서 느낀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스테이지입니다. 스테이지 안에는 여러가지 퀴즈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일 다시 칠에 가시면은 타버린 숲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여기에 집 위에 캐릭터 모양이 있는데 신비한 유니콘이라는 퀴즈가 나옵니다. 여기에 정답은 조용한 레이븐 하트입니다. 제출하시면은 이렇게 순결한 빗방울 유료 재화를 얻을 수 있고요. 다음은 일 다시 십에 있는 혼돈의 나비 쪽에 있는 퀴즈입니다. 여기서는 이제 마틸다의 성적표인데 여기에 점수는 팔십육 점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두 번째 있는 퀴즈도 마무리되고요. 다음에는 일 다시 십오에 있는 지하 비밀 통로인데요. 여기서도 슈나이더의 언니들이라는 퀴즈가 있는데 여기서는 십이를 제출하시면은 이렇게 또 재화를 얻을 수 있고요. 다음은 두 번째 스테이지로 오셔가지고 이 다시 사에 보시면은 물음표가 있는데 전단지 뭉치들기입니다. 여기서는 이제 우로 세 번, 그리고 위로 한 번, 그리고 좌로 네 번, 그리고 위로 두 번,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번, 아래로 한 번, 우로 세 번, 마지막으로 위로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클리어가 됩니다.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이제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스테이지에서 칠 번으로 오시면은 여기는 제가 클리어했는데 피시앤칩스와 완두콩 위치가 있는데 첫 번째 정답은 바구니, 두 번째 정답은 캐비넷입니다. 자, 다음에는 삼 다시 십이 뜨거운 눈물로 오시면은 밑에 물음표가 하나 더 있고요. 여기도 퀴즈가 있습니다. 삼 다시 십이는 이런 식으로 표를 맞춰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옆에 있는 칸을 돌려가지고 저와 똑같은 그림으로 맞춰주시면은 퀴즈가 완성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또 재화를 받을 수 있고요. 삼 다시 십오에 있는 퀴즈 퀘스트가 있습니다. 여기서도 인간 눌러주시고 정답은 붉은 다람쥐와 딱따구리입니다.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은 퀘스트가 마지막으로 클리어가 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 챕터 육으로 오시면은 프로젝터 중계기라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꽤나 어려운데 영상에 보이시는 것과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사 챕터 십으로 오시면은 물음표가 있는데 초보 점쟁이라고 해가지고 마우스를 이용해서 원상복귀 시키는 퀴즈입니다. 이거는 마지막에 될 때쯤에 아주 미세한 컨트롤로 천천히 해주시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스테이지에 있는 모든 퀴즈를 클리어했고요. 다음에는 입장 버튼 밑에 보시면은 사 다시 이십삼 현재와 과거라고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내가 스토리 밀고 있는 곳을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. 원래라면 입장을 누르면은 이렇게 스테이지를 선택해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야 합니다. 근데 밑에 걸 누르면 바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
자, 다음은 스테이지에 있는 자원, 재화 던전입니다. 이 재화 던전 같은 경우에는 통찰 이 레벨, 십 레벨 정도까지만 키우면 마지막까지 모두 밀 수 있으니까 빠르게 통찰 캐릭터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동전의 미학을 보시면은 통찰 이 레벨 십오인데 십 레벨만 돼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고요. 풍작의 계절에서도 사가 마지막인데 통찰 일 레벨, 그리고 나서 뒤에 의지분석이라고 있는데요. 이 의지분석 같은 경우에는 무기 던전 또는 무기 강화 재료를 드랍하는 던전입니다. 이 던전은 지금 보시면 행동 시작이 무려 이십오나 들어가는데 하루에 두 번씩은 무료로 가능하니까 꼭 필수로 돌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다음은 스테이지의 통찰 던전인데요. 통찰 던전은 산울림, 별들의 거처, 숲의 모양, 짐승의 야성같이 여러가지 영감들이 모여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탕이 남을 때마다 이거를 조금씩 다 클리어 해주시면은 나중에 통찰을 하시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. 지금 한 가지 캐릭터만 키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캐릭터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밀어두시면은 나중에 사탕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가상목류입니다. 가상목류의 최대 장점은 사탕, 즉 스태미너가 소모되지 않고요. 목류가 열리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캐릭터 공명도 같이 열리기 때문에 캐릭터 스펙업에 큰 도움이 됩니다.
어두운 밤이 해를 삼켜버렸고 별빛.
여기 보시면은 밑에 공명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속성 상세 정보로 여러가지 스탯들이 올라갑니다. 그래서 가상 목류가 열리게 된다면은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돌아주게 되면은 교환 상점을 통해서 스펙업에 필요한 재료 또는 통찰에 필요한 재료를 수급할 수 있고, 지금 보시면은 밑에 이번 주 보상 초기화 일 일인데 이게 주마다 보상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주간 컨텐츠로 꼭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목류를 도전할 때 오 단계까지는 쉽지만 육 단계부터는 캐릭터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캐릭터 폭을 조금 넓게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목류를 진행할 때는 이렇게 반짝이는 부분을 눌러주면은 스토리가 진행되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고요. 지금 저는 아까 전에 방금 두 캐릭터를 사용해가지고 캐릭터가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캐릭터를 조금 여유롭게 키워둬야지 클리어하는데 문제가 크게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목류 보상이 괜찮아서 빠르게 클리어하면 할수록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아니에요.
다음은 끝없는 황무지입니다. 끝없는 황무지는 재화수급, 재료수급이 가능한 공간이며 스테이지를 밀어서 고대로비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. 끝없는 황무지에는 고대로비, 미세입자의 시계탑, 톱니시장, 그리고 소원의 샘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업그레이드 순서는 고대로비, 소원의 샘, 미세입자 시계탑, 그 다음에 톱니시장 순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. 여기 위에 건물들의 업그레이드 방법은 풍작의 계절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요. 풍작의 계절은 네 번째가 마지막이고 추천 레벨은 통찰 이 레벨에 일 레벨만 되면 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빠르게 해주시면은 재화 수급에 큰 도움이 됩니다.
그리고 고대로비를 업그레이드 시킬 때는 여기 풍요의 자손이라고 있는데, 이 풍요의 자손은 스테이지를 다 밀게 되면은 모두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소원의 샘인데, 소원의 샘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삼통차를 할 때 필요한 재료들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은 사 다시 십삼 하드 모드를 클리어해야 합니다. 사 다시 십삼이 꽤 어려운데 여기서는 광역 딜러와 힐러로 클리어하는 게 가장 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끝없는 황무지에서는 캐릭터 배치를 할 수 있는데, 캐릭터 배치를 해놓으면은 이제 신뢰도가 올라갑니다. 이렇게 캐릭터 신뢰도가 올라가게 된다면은 캐릭터로 오셔서 신뢰도가 올라간 캐릭터에 보시면은 물품 또는 문화가 올라가서 소정의 유료 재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황무지 편집이 있는데요. 황무지 편집은 황무지를 넓히거나 꾸밀 수 있고 추가 건물을 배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배치가 많을수록 활력 레벨이 올라와가지고 자원 획득량이 증가하면서 조금 더 재화 수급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구매를 눌러보시면은 상점으로 가지는데 땅을 구매할 수 있는 게 있고 또는 건물을 구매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사 레벨 기준으로 백십 개가 마지막이라서 전부 다 못 쓰기도 하고, 이게 땅마다 올라가는 활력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잘 참고하셔가지고 추가 자원을 받을 수 있도록 배치하는 게 가장 중요하며, 구매를 하실 때 땅을 모두 사셨다면은 땅보다는 건물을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땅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배치하지 못해서 건물을 사신다면은 조금 더 추가 자원을 획득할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구매 상점에서 빗방울로도 구매할 수 있지만 황무지 조개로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 빗방울을 사용하지 말고 황무지 조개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황무지 조개는 일일 활동이나 또는 주간 활동에서 얻을 수 있으니까 절대로 빗방울을 사용하지 마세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레이하면서 몇 가지 팁이 있는데, 임무에서 초보자 퀘스트를 보면은 의지, 즉 무기 강화인데요. 이 무기 강화 같은 경우에는 힐러가 사용할 수 있는 의지를 강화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은 오 일차 보상에 육성 딜러 무기를 주기 때문이죠. 그리고 여러분들이 통찰을 조금 빠르게 올리고 싶으시다면은 메인 창에서 은행, 조각상점, 꿈의 기록으로 가서 재료를 수급할 수 있고, 보이스 상점에서 저음 카운터나 고음 카운터를 통해 가지고 재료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창고를 가보시면은 비밀 궤짝이라고 해가지고 통찰에 필요한 재료를 주고요. 이런 방식으로 초반에 통찰을 조금 빨리 하게 된다면은 스테이지 미는데 상당한 도움이 많이 되고, 저는 지금 콘블룸 삼 통찰을 해놨는데 여러분들은 삼 통찰까지 하지 마시고 이 통찰 오십 레벨까지만 하시고 덱을 두 개 이상 꾸려주는 게 좋습니다. 그 이유는 모든 스테이지를 밀고 다음에는 목류를 클리어해야 되는데, 목류를 클리어할 때는 덱이 제대로 된 게 두 개 이상 필요해서입니다. 그래서 삼 통찰은 최대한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쿠폰 세 종을 알려드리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으로 오셔가지고 교환코드 보상에 Gift for You 하시면은 이렇게 받을 수 있으시고요. 그랜드 오픈 천구백구십구 하시면은 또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구 기프트 사용하시면은 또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마-, 쿠폰까지 모두 알려드렸고, 다들 아시는 정보도 있으시겠지만 몇 개 정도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